또? 뭐라 해야 되지? 안녕. <laughs> 하세요. 오늘 볼 거는 요건데요. 나름 라이딩 샷에는 자신 있는 레아였습니다. 네, 라이딩 샷? <laughs> 라이딩 샷 장인이고요. 네. 네, 이거는 뭐 별거 아니지만 요 다음 라이딩 샷. 라이딩 샷은 정말 자신 있고. 라이딩 샷이 좋아요. 헤헤. 아까 이거 하기 전에 한 마리를 더 잡았는데 그것도 라이딩 샷으로 잡았어요. 또 너무, 너무 재밌었기에 합니다. 네, 네. 그리고 잘한 게 있었나? 한 번도 잘한 게 없었던 것 같은데, 그 후로. 이건 뭐지? 이거 내가 완전 똥 쌌던 거 아니야? <laughs> 똥 싼 영상이 나오면 조금 곤란한데. 잘 나온 영상에 똥 싼 영상이 하나 들어갔다? 조금 곤란한데? 응? 잠깐만. 똥 싼 거 같은데. 야, 똥 싸지 않았던 거야. <laughs> 너무 좋다. 근데 이것도 참 웃긴 게 이러고 나서 봇도 다 혼자서 잡고 그랬던 것 같은데, 이거 영상 정말 상쾌하네요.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잘한 것만 자랑하고 싶었어요. 네네, 여기까지였습니다.